지단 선생님이 게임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고 워낙 또 레전드 선수이다 보니까 굉장히 가격대가 높습니다. 그래서 저도 금카는 처음 써보는데 제가 살 수 있는 금액 중에서 가장 최근 시즌 원더보이 지네딘 지단을 영입을 했습니다. 선수, 코치, 감독 모든 분야의 정점을 찍었던 사나이 지네딘 지단. 속력 140, 가속력 144. 생각보다 많이 빠르죠? 슛파워, 중거리 146, 146, 위치 선정, 발리슛, 패스 관련 스탯, 커브도 147, 드리블, 볼컨, 민첩, 밸런스 이런 체감 관련 스탯 모두 다 엄청나게 준수하죠. 그리고 185에 77kg, physical도 되기 때문에 이제 헤더 스탯도 137까지 나와주면서 강뚝은 없지만 헤더까지 다 되는 만능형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WB 지단이 풍성지단입니다. 이런 머리 스타일을 가지고 실제로 뛸 때를 거의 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어색한데 좀 뭔가 지단 같지 않기는 한데 그래도 머리숱이 많은 최초의 시즌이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의 좀 희소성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레알에서 등번호 5번이었기 때문에 5번 주고 좀 옛날 레알 느낌으로 가보자고. 유니폼을 여기 있다. 옛날 스타일로 오늘 입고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야, 이게 지단이야? 굉장히 어색한데? 아, 진짜 지단 안 같아. 잠깐만, 슈팅이 이거 살짝 아니지? 아, 그렇지, 이거지. 자, 그럼 오늘 처음으로 써보는 금카 지단과 함께 게임 재밌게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지단의 데뷔골은 헤더. 가자! 지단! 이거야! 지네딘 지단! 아, 풍성지단. 뭔가 어색하긴 한데 적응될 거야, 계속 쓰다 보면은. <laughs> 지주! 이게 지단이야. 아니, 가속력이 높아서 그런지 치고 나가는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네. 이걸 이용해야겠다. 지주! 아니, 봐봐, 빠르다니까? <laughs> 그렇지, 호카. 호카와 지단. 자, 이번에 지단 영입하면서 왼쪽에 풀백을 좀 공격적으로 쓰고 싶어서 호카 잠시 영입을 했습니다. 지단의 가마차기. 슈팅 나쁘지 않네. 가자. 로날도. 젊은 시즌 지단이라서 좀 공격적으로 쓰길 잘한 것 같아. 생각보다 빠르고 좋네. 지단의 패스. 겁나 잘 풀어나왔다. 베일과 로날도의 호흡. 달려. 내가 이러려고 호카 샀어. 지단! 아니, 호카랑 지단이랑 이거 호흡이 좋은데? 지단 쓰는 법 제대로 알았다. 역시 지단이 감독님이 들어오니까 단합이 잘 돼. 벌써 3000점을 돌파해버렸고. 카제미루! 모드리치가 키가 작아서 안 닿았어. 역시 지단. 월드컵 결승전에서 헤딩으로 두 골 넣은 사나이. 지려버렸다. 이게 지단의 ZD. 오늘 골고루 다 골을 넣어서 너무너무 좋네요. 야야야! 아니, 예? 나이스.
아, 지단 든든하다, 든든해. 이게 공미여 타겟터요. <laughs> 킹다리. 지단의 크로스까지 깔끔. 고민하지 말고 차버려. 지단 슈팅 좋으니까. 지네딘 지단. 패스 좋고 움직임 좋고 슛 좋고 헤더까지 되니까 진짜 이거 미친. 와, 헤딩 머신. 지단. 와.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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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